아스완의 나일강 위로 석양이 지며 황금빛 강물이 이집트의 오랜 역사를 속삭인다. 이 강은 고대 문명의 시작이자 생명의 원천이었다. 범람과 풍요의 주기로 파라오의 시대부터 오늘날까지 이어져 왔다. 나일강은 끊임없이 흐르지만 그 속에 담긴 시간은 변함없이 우리를 향해 이야기를 전한다. 아스완에 있는 콥트교회에 방문한다. 콥트교는 이집트에서 기독교 신앙을 따르는 전통적인 교파로 고대 기독교의 가장 오래된 흐름 중 하나로 대표한다. 콥트라는 단어는 그리스어 아이굽토스에서 유래하여 원래는 이집트인을 뜻했으나 이후 이집트 기독교인을 지칭하는 말로 사용되었다. 콥트교는 칼케돈 공의회 이후 동방정교회와 분리된 비칼케돈파 교회에 속한다. 이로 인해 콥트교는 독립적인 교리를 발전시켰으며 삼위일체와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에 대한 교리를 강하게 유지하고 있다. 이집트의 기독교 역사는 예수님의 제자인 사도 마가가 알렉산드리아에 복음을 전한 1세기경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이후 이집트는 기독교 초기의 중요한 중심지가 되었으며 이 시기에 이집트 대부분의 인구가 기독교를 받아들였다. 하지만 7세기 이슬람 정복 이후 콥트교는 어려운 시기를 겪으며 소수의 종교로 전환되었다. 오늘날 약 1,000만 명의 이집트인들이 콥트 정교회를 따르며 박해 속에서도 믿음을 굳게 지켜온 콥트교는 단순한 종교를 넘어 이집트의 역사와 정체성을 상징하는 중요한 공동체가 되었다. 아스완에는 콥트교보다 무슬림들이 훨씬 많다. 거리 곳곳에 보이는 모스크의 첨탑은 이곳이 이슬람의 뿌리가 깊은 도시임을 말해준다. 나는 이슬람 문화를 조금 더 이해하고자 모스크를 방문했다. 모스크가 이들에겐 신성한 장소임을 보여주듯 모스크 앞에서 커플들이 웨딩 사진을 찍고 있다. 신앙과 사랑이 엮인 새로운 삶의 시작을 모스크와 함께 사진으로 남기려는 모습이 인상적이다. 신발을 벗고 들어간 순간 고요함이 나를 감쌌다. 높은 천장, 정교하게 새겨진 문양들은 단순히 건축물을 넘어 이들의 신앙의 진지함을 보여주는 공간이다.
يمشون على الأرض هونا وإذا خاطبهم الجاهلون.
예배 시간을 알리는 기도 소리가 들리며 무슬림들이 카펫 위에 줄을 맞춰 서고 있다.
مالك يوم الدين. إياك نعبد وإياك نستعين. اهدنا الصراط المستقيم.
기도는 단조로우면서도 강렬했다. 그들의 머리가 바닥에 닿을 때마다 신을 향한 철저한 경외가 느껴졌다. 예배의 리듬과 절제된 움직임 속에서 하루 5번 드리는 이들의 신앙을 생각해본다. 믿음으로 구원받는 우리와는 달리 행함과 행위의 종교인 무슬림은 그들의 행위가 너무 중요한 듯 보인다. 아버지의 사랑을, 그 이루 못할 사랑을 우린 가졌는데 이들은 무엇을 느끼고 있는 것일까? 지금은 아침 3시 50분이고요. 4시에 이곳에서 투어하는 차를 타고 이동합니다. 투어팀에서 캔슬됐다고 연락이 왔어요. 네. 저 말고 다른 팀에서 취소를 했나 봐요. 그래서 가는 사람이 저밖에 없대요. 뭐 어쩔 수 없죠. 내일 제가 직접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날 다른 투어를 신청해서 새벽 4시에 출발했다. 아스완을 떠나 아부심벨로 향하는 길, 사막의 고요함 속에서 점점 가까워질 거대한 람세스 2세의 유산을 생각하니 마음이 설렌다. 휴게소에 잠깐 들렸는데요. 한 130km로 계속 차에서 달리고 있는데 멀미납니다. 휴게소에는 고양이들이 여기저기 모여있다. 한가로이 어슬렁거리는 모습이 황량한 이집트 사막의 풍경과 묘하게 어울렸다. 이윽고 다시 출발해 얼마 지나지 않아 이집트 남쪽 끝자락에 자리한 아부심벨 도심에 들어섰다. 사막의 고요 속에서 갑작스레 펼쳐진 작은 도시의 풍경이 새로운 이야기를 예고하는 듯했다.
아침 8시 아부심벨에 도착했다. 이집트 남쪽 끝자락에 자리한 아부심벨의 람세스 2세 신전은 도달하기 어려운 위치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이 찾아오는 특별한 장소다. 그만큼 이곳은 신비스러움과 역사적 가치들로 가득 차 있으며 보존 상태도 놀라울 정도로 훌륭하다. 람세스 2세의 신전은 바다와 경계를 이루는 위치에서 그 위용을 드러낸다. 거대한 석상들이 태양 아래 웅장하게 서 있어 마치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권위와 신성을 과시하는 듯하다. 입구에 있는 20m 높이의 4개의 거대한 좌상은 모두 람세스 2세를 묘사하고 있으며 각각 상 이집트와 하 이집트를 상징하는 의상을 입고 있다. 4개의 좌상 중 왼쪽 두 번째 좌상은 세월과 지진을 견디지 못해 상체 부분이 부서졌지만 부서진 몸체는 바로 아래에 보존되어 있다. 거대한 좌상 사이에는 람세스 2세의 가족들이 작고 섬세한 조각으로 자리 잡고 있다. 또한 좌상의 맨 아래 모든 사람들이 하나같이 끈으로 묶여있는 그림이 있는데 람세스가 정복한 사람들이 표현되어 있는 것이다. 그 위엔 상하 이집트를 통일한 람세스가 그려져 있다. 좌상 뒤쪽의 거대한 파사드는 높이 33m, 폭 38m로 압도적이다. 파사드 위쪽에는 22마리의 개코원송이가 새겨져 있으며 이들은 양팔을 들고 태양신 라를 찬양하는 모습이다.
Des vidéos YouTube.
내부에 들어오면 호루스의 아버지이자 이집트 생명의 신인 오시리스 석상이 8개가 있다. 아부심벨 신전은 벽화가 정말 잘 보존되어 있는데 그중 가장 유명한 벽화를 보려고 한다.
기원전 1275년부터 시리아의 지배권을 둘러싸고 히타이트와 이집트가 맞붙거든요. 그걸 카데시 전투라고 하는데 지금 벽화에 카데시 전투들이 새겨져 있습니다. 저희 튀르키예 히타이트 지역에서 평화조약돌을 봤었죠. 카데시 평화조약돌은 세계 최초의 평화조약이었다고 여겨진다고 합니다. 그 평화조약문은 현재 이스탄불 박물관에 있고요. 정말 엄청나네요. 이 지성소엔 가장 강력한 신 3명과 함께 람세스가 앉아있다. 특히 람세스 2세의 즉위 춘분일엔 가장 안쪽에 이곳 지성소까지 햇빛이 든다는 게 놀랍다. 가장 왼쪽 어둠의 신 프타에게는 빛이 비치지 않게 설계되었다는데 몇천 년 전 그 당시에 이런 설계를 보여준다니 그 기술이 놀랍다. 저는 지금 아부심벨 신전에 있습니다. 아스완에서 280km 더 밑으로 내려와서 국경 경계 쪽에 있는 람세스 2세의 신전입니다. 룩소르에 있는 룩소르 신전과 카르나크 신전과 함께 람세스 2세의 왕성한 과시욕을 자랑하는 건축물이죠. 1813년에 스위스 탐험가 요한 루트비히 부르하르트가 발견하였습니다. 또 이 사람은 페트라를 발견한 사람으로 유명해요. 람세스 2세는 고대 이집트의 가장 강력한 군주 중 한 명으로서 많은 건축물들을 함께 남겼습니다. 당시 파라오들은 자신의 힘을 알리기 위해 건축물을 세우고 거기에다가 자신의 이름을 새기는 것을 중요한 것이라고 여겼다고 합니다. 그 중에 람세스 2세는 자기가 가장 위대한 파라오라고 생각했고 자부심에 걸맞게 많은 신전과 궁전을 건축하였습니다. 람세스 2세는 특히 이 누비아 이 남쪽 지역에 신전을 많이 건설했는데요. 당시 누비아는 이집트에 많이 동화되어 있지 않은 곳이었고 람세스 2세는 거대한 건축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집트의 힘과 경제력을 보여주고 누비아인들을 빨리 종속시키려고 이렇게 큰 건물들을 여러 개 지어놨다고 합니다. 그는 나일강 제2폭포 근처 암벽을 통째로 파내와가지고 이 아부심벨을 건설했고요. 원래 바다에 수장되어 있던 것을 지금 새로 유네스코에서 옮겨온 것입니다. 이 신전은 람세스 2세 자신에게 바쳐진 대신전과 그리고 자기의 아내 네페르타리에 바쳐진 소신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공사는 1264년경에 시작되어 1244년에 끝났습니다. 약 20년에 걸친 대공사였던 거죠. 그러나 애굽의 몰락과 함께 이 아부심벨 신전도 서서히 잊혀졌습니다. 이집트 왕국이 몰락하기 시작하면서 이 아부심벨 신전은 모래 속에 파묻히기 시작했고 기원전 6세기까지는 저 신전 거상에 무릎까지 모래가 파묻혀 있었다고 합니다. 약 2400년 동안 모래 속에 파묻혀 있었기 때문에 이 신전은 훼손이 덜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많은 도굴꾼들이 신전을 모래를 파내어 도굴을 하긴 했지만 다른 신전의 건물 기둥이나 무너진 것에 비해서 이곳은 굉장히 깨끗하게 보관되어 있는 곳입니다. 제 뒤에 소신전이 보이시나요? 대신전에서 한 100m 정도 떨어져 있고요. 사랑의 여신 하토르와 람세스 2세의 왕비인 네페르타리에게 바쳐진 신전입니다. 대신전과 마찬가지로 암벽의 입구를 깎아서 그대로 만들었고요. 정면에는 람세스 2세의 입상 4개와 네페르타리의 입상 2개가 세워져 있습니다. 고대 이집트의 왕비와 파라오의 크기를 거의 비슷하게 조각해 놓은 경우는 거의 이 신전이 유일하다고 합니다. 전통적으로 왕비의 조각상을 세우긴 했어도 파라오의 무릎 아래에 조각을 원래 했었대요. 근데 여기는 똑같은 높이로 조각을 해놓은 거죠. 그만큼 왕비를 사랑한 파라오 람세스 2세의 사랑을 알 수 있습니다.
신전 내부로 들어가면 이집트 예술의 정수가 담긴 벽화의 조각들이 펼쳐진다. 중앙의 대형 홀에는 6개의 기둥들이 서 있으며 이 기둥들에는 하토르 여신의 머리가 조각되어 있다. 하토르의 부드럽고 온화한 모습이 이 공간을 따뜻한 분위기로 채운다. 벽화에는 람세스 2세와 네페르타리가 신들에게 제물을 바치는 장면이 생생히 그려져 있다. 람세스가 하토르와 아문라에게 제물을 바치는 모습과 네페르타리가 하토르 여신 앞에서 제물을 바치는 장면은 신성과 인간의 연결을 상징한다. 신전의 가장 안쪽에는 지성소가 위치해 있다. 이곳에는 하토르 여신의 작은 입상이 안치되어 있으며 그녀가 신성함과 사랑의 중심에 있음을 상징한다. 지성소는 작고 단순하지만 그 분위기는 압도적이다. 네페르타리의 신전은 웅장함 속에서도 섬세한 감성을 품고 있는 듯하다. 단순히 람세스의 권력을 나타내는 유적이 아니라 그의 사랑과 신앙이 녹아든 이야기다. 람세스 2세가 사랑과 헌신의 가치를 얼마나 소중히 여겼는지를 보여준다. 이렇게 아부심벨 구경을 잘 마쳤는데요. 이곳에 오는 것이 제 꿈 중에 하나였습니다. 마침내 오늘 꿈을 이뤘네요. 너무 기분이 좋고요. 네, 잘 구경했으니까 이제 또 조심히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The Nubian people when they live in this location.
나세르 호수를 지나 이제 다시 돌아갈 시간이다. 아부심벨의 위대한 람세스 2세의 신전은 마음속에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아스완에 도착하자마자 오늘 새벽 카이로로 떠날 기차표를 끊었다. 이제 더 먼 곳으로 떠날 긴 여정을 준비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배고픈 몸을 달래기 위해 레스토랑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이렇게 해서 280파운드밖에 안 해요. 고기가 <clears throat> 엄청 쫄깃해서 진짜 맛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음식도 잘 먹고 아부심벨도 잘 구경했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